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겨울 코트의 종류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단추의 개수로 코트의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바로 싱글 코트와 더블 코트랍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싱글 코트예요. 단추가 세로 한 줄로 달려 있어서 깔끔한 디자인이랍니다. 반면에 더블 코트는 단추가 세로 두 줄로 달린 디자인인데요. 조금 더 클래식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겨울에 코트 하나로 포인트 주고 싶다면 더블 코트를 추천드려요. 코트는 디자인에 따라서도 종류가 나뉘는데요. 제일 대표적인 코트의 형태는 체스터필드 코트입니다. 정장 위에 입기 좋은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격식 있는 느낌을 주는 코트인데요. 무릎 정도 내려오는 기장의 레귤러 핏의 어깨와 허리 라인이 특징이랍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떡볶이 코트라고 부르는 더플 코트인데요. 길쭉한 뿔 모양 단추를 동그란 고리에 걸어 여미는 게 특징이고 후드가 달려있어 캐주얼한 느낌을 준답니다. 더플이라는 용어는 벨기에 더플 지방의 원단에서 유래했는데요. 초기에는 선원이나 어부들이 바람을 막기 위해 입던 실용적인 코트였어요. 장갑을 꼈을 때도 쉽게 여닫을 수 있게 만들어졌던 것이 지금의 더플 코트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깔끔함의 정석인 맥코트입니다. 카라가 젖혀진 형태의 싱글 코트이고 여유 있는 핏의 심플한 실루엣이 특징인 제품이랍니다. 맥코트라는 용어는 제작자인 맥킨토시의 이름을 따온 건데요. 원래는 방수원단으로 만든 레인코트가 시초였지만 요즘은 원단과 상관없이 이런 디자인의 코트는 모두 맥코트라고 부르고 있어요. 맥코트와 유사한 디자인의 발마칸 코트도 있는데요. 맥코트와의 가장 큰 차이는 레글런 어깨 디자인이랍니다. 어깨선이 없어 자연스럽고 둥글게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조금 더 오버핏 느낌을 주죠. 최근에는 맥코트와 발마칸을 크게 구분하지 않고 부르고 있답니다. 다음은 피코트인데요. 피코트는 영국 해군의 군복으로 사용됐던 제품이에요. 허리에서 엉덩이 정도까지 오는 숏기장이 특징이고 카라가 크고 원단이 두껍답니다. 또한 더블 버튼이라 안정감 있는 실루엣을 보여준답니다. 마지막은 편안하고 분위기 있는 로브 코트예요. 로브 가운에서 유래된 디자인이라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핏이고 히든 스냅을 사용하거나 단추가 없는 대신 허리벨트를 사용하는 코트랍니다. 자연스럽고 무심한 멋을 낼 수 있는 제품이에요. 주로 여성 제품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지만 최근에는 남성 버전으로도 많이 출시되고 있는 세련된 코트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겨울 코트의 종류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